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수동태 문장이라는 게 뭐냐면 이 책에 나와 있는 대로 내가 활용을 할 테니까 잘 보세요. 첫 번째 문장 보세요. Her parents love her 라는 문장 있지? 뜻은 누가? 그녀의 부모님들은 사랑한다. 그녀를. 가장 기본적인 문법이야. 이 문장의 주어가 누굽니까?
Her parents.
그래, 그녀의 부모님이라는 이 주어가 우리가 이걸 영어로 한국말로 주어라 그러죠. 동사는 뭡니까?
Love.
사랑한다라는 이 동사죠. 자, 문제는 이 주어라는 부모님이 사랑하는 행동을 직접 하나요? 아닌가요? 직접 하죠. 자, 이렇게 주어가, 우리 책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어가 그 동사 행동을 직접, 자, 주어가 이 동사 행동에서는 사랑한다는 행동을 직접 하지요. 이걸 직접 하는 경우, 이런 걸 우리는 뭐라 부르냐? 바로 능동태라고 합니다. 자, 뭐라느냐? 부모라는 주어가 사랑한다는 행동하는데 사랑하는 대상이 누구예요? 그녀라는 목적어. 영어에서 이제 수동태를 만들려면 반드시 세 가지 게 필요해요. 첫 번째, 주어라는 게 능동태에 있지 않으면 수동태를 만들 수가 없어요. 두 번째는 동사라는 게 없으면 문장도 아니고 수동태도 못 만들어요. 세 번째로 반드시 이 목적어라는 게 꼭 필요해요. 그리고 이 외에 뭐 다른 것들 뒤에 붙을 수 있겠죠? 하지만 수동태라는 문장을 만들려면 제일 먼저 주어, 동사, 목적어 이 세 가지 게 반드시 필요해요. 자, 왜 그러느냐? 자, 이거를 이제 수동태를 만들려면 첫 번째 룰이 이 우리가 무엇이라고 쓰는 거, 이 목적어로 썼던 이거 있죠. 목적어로 썼던 얘가 문장 맨 앞으로 와야 돼요. 이게 첫 번째야. 그럼 이제 이게 뭐가 되겠어요, 우리가? 주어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원래 문장의 주어로 있던 얘를요, 맨 뒤로 보내요. 맨 뒤로. 방법은 by라는 걸 써서, by라는 게 뜻이 뭡니까? 뭐뭇에 의해서제.
의해서.
By와 함께 그러면 주어가 아니고 뭐가 되겠어? 얘는 전치사의 목적 형태가 되겠지. 예를 들면은 he면은 뭐로 바뀌어야겠어? him으로 바뀌어야지. her이 왜 나오냐, her이. 진짜 her이네, her 저거. 이렇게 바뀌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요. 세 번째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 동사를 수동태 문장으로 바꿔야 돼요. 수동태라는 것은 <clears throat> 반드시 이 공식이 필요해요. be동사와 그 다음 뭐 pp란 이걸로 바뀌어야 돼요. 이 동사는 이렇게. 알겠어요? 그리고 이제 이 나머지 떨거지들은 그 뒤에다가 이렇게 쓰는 거야.
By 플러스 목적어 그냥 맨 뒤로 보낸다 생각하세요. 그렇게 만드는 게 기본적인 공식이야. 자, 한번 적을 거 적으세요. 실제 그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첫 번째 거, 이거 너무 복잡하니까 여기 있는 거 싹 지워버리고 우리가 합시다. 요걸 싹 지워버리고, 뭐 이런 거, 이제 여러분 다 적어냈을 거니까. 자, 맨 먼저, 여기 아까 전에 목적어라고 했던 게 뭐야, 목적어. 맨 뒤에 있는 her이죠. 얘를 어떻게 한다? 문장 맨 앞으로 보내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her이 아니고 주어로 쓰니까 she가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녀의 부모님이라고 했던 이 목적어가, 주어가 맨 뒤로 가죠. 그런데 무엇과 함께? By와 함께. 이게 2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하다 그랬죠. 이 동사, 사랑한다는 이 love라는 말을 반드시 뭐하고 뭘로 두 개로 나누죠.
비동사.
그렇지. 비동사 플러스 pp. 근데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바로 이 비동사야. 왜? 이 비동사가 뭐가 써야 되느냐? 문장, 이 앞에 문장의 시제가 뭐야? love는 현재형이지. 그러면 수동태로 만들어도 시제는 여전히 현재가 돼야 되는데 pp는요? 현재든 과거든 전부 똑같죠? 왜? love의 과거형은 loved야. 근데 우리는 이 자리에 무조건 loved라는 이 pp만 적어야 되니까 얘는 과거형이 아니에요. 그러면 이 수동태 문장이 현재형이냐 과거형이냐를 구별해 주는 것은 바로 이 동사가 되죠. 그래서 is를 쓰면은 현재형. 만약 위에 문장이 과거형이었으면 is가 아니고 was를 썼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가 바로 밑에 문장 하나만 풀어볼게요. 자, 그는 썼다 그 책을. 물론 이 뒤에 다른 것들이 붙을 수 있지만 일단 가장 기본적인 거니까. 그럼 뭘 앞으로 보내야겠어? 그 책을 맨 앞으로 보내줘. 이게 1번. 그 다음에 he는 어떻게?
뒤.
맨 뒤로 어떻게? by 플러스 him이니까 이게 뭐가 돼? by him으로. 뭐가 남았어?
비동사 플러스
wrote란 단어를 두 개로 바꾸죠. 뭐하고 뭐로?
비동
비동사 플러스 pp로. 그럼 뭘 써야 될까?
the is.
is라고 써놓은 문제가 있지?
아, was.
wrote가 write의 과거니까 이 문장 자체가 과거형이잖아요.
네.
그럼 여기서는 비동사를 뭘로 바꿔야겠어? 과거형으로 바꿔야지 우리가 이게 같은 시제가 되니까 뭐가 돼?
Was.
was. 그 다음에 wrote는 write 과거죠. write 과거는 썼다. wrote. 우리는 뭘 써야 돼?
pp.
written 이라는 예를 적어야 돼요.
네.
이 자리는 written이 됩니다.
리듬.
알겠나?
네.
이게 가장 기본 형태야. 그런데 우리가 이제 시간상 좀 다른 형태를 또 좀 봐야 돼요. 자, 예를 들면 자, 뭐 1번 내용은 전부 이런 형태야. 현재형, 과거형 뭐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 맞춰서 고쳐야 돼. 어디 볼까? 그런데 2번에 3번 볼게요. 그녀는, 이 문장의 주어는 뭐야? 그녀는 이제 동사는 will write야. 그 다음에 a letter가 목적어야. Will write라는 것은 will이 뭐야? 뭐뭐 할 것이다라는 이건 뭡니까?
할 것이다. 미래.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죠. 그제? 자, 이렇게 조동사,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조동사 많이 있죠? 뭐 can, 여기 나와 있는 will, must, should 등등 너무 많으니까 이런 영어의 조동사는 수동태를 만들어도 그 자리 그대로 있어야 돼요. 다른 것도 다 바뀌어도. 이 자리 그대로 will이 들어가겠지. 자, 그럼 문장 맨 앞에 뭐가 앞으로 갈까? 뭐가 맨 앞으로 갈까?
A letter.
A letter가 맨 앞으로 가겠죠. 이렇게. 뭐가 돼? A letter. 그 다음에 she는 보다시피 뭘로? 맨 뒤로 보내죠. 어떻게?
By.
그렇지. By her. 그러면 이제 남은 거는 뭐냐면, 잠시만. 자, 여기 부분에는 이제 우리가 이 뭐요? write란 단어를 집어넣어야겠죠. 수동태가 어떻게 돼야 돼? 비동사 플러스 pp죠. pp는 뭐야? 우리가 알고 있는
Wrote 아니 writ write.
written이라 이거예요. 근데 이 자리를 뭘로 해야 되냐는 거야. 이 자리를. 뭘 쓸까? 이게 비동사인데 뭘로 해야 돼? is야?
아닌 것 같아요.
will이 뭐야? will.
미래요.
조동사, 조동사. 영어에서 can이든 will이든 must든 should든 이 뒤에는 무조건 뭐가 와야 돼요?
동사 원형.
그럼 동사 원형이 뭐야? am의 동사 원형, are의 동사 원형. 여기는 be 그대로 적어야지. 알겠어요? 지금 이런 것들이 여러분 너무 안 돼 있으니까 내가 이거를 갖고 하는 거야. 잘 적으세요. 그럼 하나 더 볼게요. 이제 이거 여기서 말고 다른 거. 자, 뒤로 넘어갑시다. 자, 여기 12번이라고 써진 부분은 보다시피 뭐냐면 의문문이에요, 의문문. 우리가 이런 의문문을 일종의 수동태로 바꾸라 그래요. 의문문을 수동태로 바꾸는 방법이 딱 정해져 있어요. 어떻게 만드냐? 제일 먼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의문문을 일단 그냥 우리가 의문문은 원래 평서문이라 대답하는 평서문을 이렇게 뭐 did를 넣고 바꾼 게 의문문이에요. 이거를 다시 원래 있던 평서문으로 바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이거를 수동태로 바꿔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 다시 원래가 의문문이었으니까 수동태 의문문으로 바꿔야겠죠. 그래서 이걸 다시 의문문으로 바꾸는 거야. 굉장히 복잡해요. 그러니까 원래 의문문을 다시 의문문인데 이건 어떤 의문문이 되는 거니까. 그렇지. 수동태 의문문이 되도록 바꾸는 거야. 그럼 여기 있는 요거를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요거를. 자, 앞에 여기서 적을게요. 시간, 자리가 없으니까. Did they understand the point? 문장이 있어요. 이거는 보다시피 의문문이죠. 이거를 뭘로? 평서문으로 바꾼다는 것은 주어 동사로 바꾼다는 얘기야. 그럼 뭐가 되겠어요? They. 동사는 뭐가 돼? Understand면 이놈아 이 did는 의미가 없냐? Did가 왜 들어갔어 우리가? 과거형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던 ed를 이리 보내가지고 여기서는 did가 된 거잖아요. 그럼 원래 형태 바꾸려면 이걸 뭘로 바꿔야 돼? 과거형 바꿔야겠지. 그럼 과거형 뭘까?
Understanding.
Understood. 너는 진짜 큰일이다. 과거 분사를 아예 모르구만. 그럼 어떻게 만들려고 그래?
까먹었어.
어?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뭐야? The point. 얘를 이제 뭘로?
수동.
수동태로. 수동태면 뭐가 앞으로 가?
그 목적.
목적어인 the point가 앞으로 가니 the point. 다음에 they는 맨 뒤로 보니까 by them이 되죠. 그럼 내가 제일 공들이는 거, 항상 공들이는 거 뭐야? 이 동사 부분. 이걸 어떻게 바꾼다? be동사 플러스 pp죠. 그럼 be동사를 뭘 써야 될까?
Was.
과거형이니까 그렇죠. was가 되겠죠. was가. 그 다음에 understand, understood, understood야 모양이. 그리고 pp 형태도 모양이 다행히도 똑같으니까 understood를 쓰면 이게 수동태가 됩니다. 이걸 이제 뭘로 바꿔?
다시 의문문.
의문문으로. 의문문 만드는 게 쉬워. 왜? be동사 있을 때 be동사 앞으로 보내면 되잖아요.
Was.
그럼 was. 다음에 the point. 그 다음 어떻게 돼?
Point.
나머지 그대로 적어야지.
Understand.
어, 뭐라고?
Understand.
왜 understand가 돼? 이거 동사 과거형 보냈잖아.
Was 과거.
이건 pp니까 모양 못 바꾸지. 그대로 써야지. 에?
네.
그다음에 by them이라고 쓰면 이게 물어본 그 요점은 그들에 의하여 이해되어졌습니까? 라는 뜻이야. understand를 안 바꿔요. 왜냐면 이거는 be동사 플러스 pp야. 동사 원형이 될 수가 없어, pp는.
네.
요 과정이 지금 아래 여러분 12번에 해당되는 부분이 돼요. 알겠어요?
네.
그 과정을 하지 않으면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의 문제점은 이거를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까지 바꿔야 돼요. 너희들 책엔 그것까지 나와요. 그런데 지금 이 세 과정조차 못하고는 그거 바꾸는 것 자체가 매번 틀려요. 매번 할 때마다 달라버리는 뜻이야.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은 이 부분까지만 내가 일단 1차로 여러분에게 그 내용을